우리 법에는요, 음주운전죄는 있지만 음주운전 방조죄는 없어요. 그럼 음주운전 방조죄란 과연 무엇이냐? 아, 음주운전죄는 도로교통법에 있고요. 그리고 방조죄라고 하는 것은 형법에 있습니다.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타인의 범죄를 도와주는 것을 방조라고 하고 있어요. 우리 형법의 삼십이 조에 타인의 범죄를 방조한 자, 그러니까 도와준 자는 종범으로 처벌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혹시 비슷한 개념 들어보셨을 거예요. 교사범 이런 거 들어보셨나요? 교사는요, 타인이 범죄를 하도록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교사랑 방조랑 뭐가 다르냐면요, 쉽게 말하면 이 사람이 원래부터 음주운전을 하려고 했어요. 그 음주운전을 하려는 걸 옆에서 조금 도와주는 거면 보통 이걸 방조라고 보고 있고요. 이 사람이 애초에 음주운전할 생각이 없었는데, 야, 너 음주운전 해, 음주운전 괜찮아, 별거 아니야 라고 계속 부추기고 하도록 만들면 교사다, 이렇게 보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